여기까지 알고 오늘 제가 이걸 뜯어볼 거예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아까지 반짝 같다. 내가 뜯었똥. 뜯었똥. 뜯었똥.
아니에요.
마음에 똑 든다.
아론이 뭔가요? 언어. 예. 허, 어.
됐죠. 아, 마음에 든다. 엄마 너무 마음에 들어요.
별로 마음에 든 것 같지가 않은데?
왜?
목소리가?
어. 아빠!
하자. 어떻게 해? 짱. 왜 찢어졌지? 이쪽 괜찮아, 괜찮아.
아니. 너는, 와, 나 할게.
어.
나가기고. 가, 주세요. 와, 비차차. 아론이.
요요, 요요, 요요.
안녕하세요. 거기가 코, 가. 거기가요, 나.
어떻게 돼? 이제 막 요요. 해줘. 진짜 똑같아.
엄마. 엄마.
건조기 있어야지.
엄마.
왜?
나도 칼.
뭘 봐?
칼.
뭘 봐?
칼.
칼?
어른 칼.
소윤이도 칼 줘? 뭐 칼?
왜 요요 안에 요요 왜 끈이 없다? 그런가?
잠깐만. 얼음.
소윤아, 그거 요요가 아니고 스티커야. 타투야, 타투.
왜 여기 안에 왜 요요가 없다? 요요 여기 안에 있다?
응? 요요 아닌데?
요요는 이건 뭐야?
그 타투 꾹꾹 누르는 거.
꾹꾹 누르면 그림 나오는 거?
응. 아, 요요인 줄 알았구나. 실망했어.
뭐야?
기분이 어때요?
좋아.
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요?
엄마.
응?
어른 칼.
너도 줘?
아닌데 힘들어서 그런데.
어른 칼.
자, 이제 인사해.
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네.
응.